네, 안녕하세요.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제자리에 머무르는 것 같아 많이 지루하시죠? 이렇게 힘든 시장에 제가 힘이 될 만한 소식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리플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건데요. 그럼 최근 급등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과 그 중심에 선 리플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리플의 이티에프 가능성, 그리고 브릭스 중심의 글로벌 경제 흐름까지 지금 이 시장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앞으로 어떤 흐름이 올지 미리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전반적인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백칠 케이까지 하락한 뒤 다시 한번 백십일 케이 부근까지 회복하고 투자 심리를 되살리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반등의 배경에는 미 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블랙록의 지속적인 자금 유입까지 더해져 앞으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주목할 건 비트코인뿐만이 아닙니다. 엑스알피, 에이다, 솔라나, 그리고 이더리움 등 메이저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엑스알피는 최근 이티에프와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 시장의 지목을 집중시키는 중인 거죠. 이렇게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은 바로 대형 거래소들이 연달아 내놓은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빠른 시일 내에 승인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인데요. 이 루머가 확산된 배경에는 한 가지 흥미로운 정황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이티에프 승인 과정에서 자주 언급되는 블랙록과 관련된 웹페이지 등록이 포착이 됐다는 건데요. 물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투자자들은 다음 이티에프 타겟이 될 수 있는 코인을 예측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이 난 상황에서 향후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알트코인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리플에게 엄청난 기회를 의미하는 건데, 기존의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까지 규제 이슈 때문에 엑스알피에 접근하지 못했지만 이티에프가 생기면 수조 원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최근 다시 한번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국제결제 네트워크의 실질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또 한 번 주목받고 있는데요. 리플은 이미 수십 개국의 은행 및 송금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특히 브릭스 국가들과의 연결 가능성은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브릭스는 최근 자체 결제 시스템을 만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기존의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엑스알피 레저를 검토하고 있는 중인 만큼 만약 브릭스 국제결제 네트워크에 엑스알피가 실제로 활용되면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디지털 달러의 대체 수단이라는 상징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기존 애청자분들께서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 버튼 이거 하나로 힘내서 방송하는 만큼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미리 감사드리고요. 저희 채널의 코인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지 않으며 비상장 코인 종목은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사칭이나 사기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진행되는 영상은 특별 기획 방송으로 업로드가 되겠습니다. 네, 총 이 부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부 에이아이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 이 부 비트코인을 대체할 그 이름 비알씨 이십, 이렇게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코인 하시는 분들이 현재 시점에 정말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다룰 주제는 일 부 에이아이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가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관련주에 투자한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지금 현 시점에 기관과 전문가들이 투자하는 이 안에 숨겨진 진짜 보물 상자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투자 테마는 모두 에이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타이틀까지 따낸 신흥부자들의 탄생이 가능했던 이유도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설마 더 오르겠어? 이미 선반영된 거야. 욕심 부리지 마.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티며 최고점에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것저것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 심심치 않게 들리죠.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제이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현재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다들 챗지피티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이 챗지피티를 비롯해 지금은 수많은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이 자율주행 시스템부터 최근에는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라이트룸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는 건 물론 완전히 새로운 사진이나 영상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코인 시장에도 에이아이를 테마로 한 종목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니어 프로토콜부터 월드코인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코인이 탄생했었죠. 당연히 모든 코인을 전부 사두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크니까 가장 베스트로 꼽는 종목들로 추려본다면 델리시움, 월드코인, 더그래프, 오션 프로토콜 이렇게 네 가지를 먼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로 델리시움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상에 자신의 가상 신원을 만들어 게임과 커뮤니티 미디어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유틸리티 토큰으로 생태계 내 지불 수단이나 참여자 인센티브 지급에 쓰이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 개발 중인 인공지능 에이전트 루시에 대한 개발 업데이트를 발표한 것이 주목받고 있는 중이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최고 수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며 인프라 개선과 더불어 데이터 정확도 상승까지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게이트 아이오, 쿠코인 등 수많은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월드코인입니다. 홍채인식 관련으로 수많은 언론에서 다루면서 유명세를 떨친 코인이죠. 이 챗지피티를 만들어낸 오픈에이아이의 공동 창업자 샘 알트만에 의해 출시된 월드코인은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홍채 정보를 통해 인간임을 증명하고 그에 따른 기본소득을 제공하겠다는 상당히 신박한 아이디어로 태어난 종목입니다. 국내에서도 벌써 수많은 투자자가 몰린 코인이다 보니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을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슈가 많은 것은 어찌 보면 관심이 가장 중요한 코인 생태계에 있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 그에 따른 단점도 명확히 존재하는데요. 오픈에이아이의 공동 창업자를 배경으로 엄청난 가격 상승을 지속해왔지만 향후 구체적인 사업 방향이나 내용이 공개되지 않은 점, 또한 기본소득을 제공하려면 재원 마련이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해결책 제시가 없다는 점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성장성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최근 업비트 상장으로 다시 한번 이목이 집중되었으나 너무 과열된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바로 매수하시기보다는 신중하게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세 번째로는 바로 에이아이 테마의 차기 대장주로 불린다는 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더 그래프 코인은 그래프 익스플로러를 제공하며 탈중앙화 디앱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공용 데이터를 검색하고 게시할 수 있게 하는데, 이더리움 및 아이피에프에스와 같은 네트워크 데이터를 query하기 위한 indexing 프로토콜로 디파이나 웹쓰리 생태계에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탈중앙 그 자체인 블록체인 데이터 수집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개발자들이 디앱을 개발하게 될 때 자체 데이터 서버나 indexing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도 없고 원시 데이터를 구문부터 분석할 필요 없게 에이피아이까지 제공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더 빠르고 쉬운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추가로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월 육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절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향후 많은 프로젝트에서 선택받게 될 것은 당연한 수순이겠죠. 현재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국내 투자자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다음 오션 프로토콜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분명 에이아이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는 따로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오션 프로토콜이 끝나고 그 누구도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던 진짜 돈이 될 테마, 이어서 설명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고요. 네, 이어서 에이아이 기대주 네 번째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에이아이 데이터 및 서비스 교환 프로토콜을 개발하는 곳인데, 쉽게 말해 시장에서 에이아이 데이터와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앞으로 열릴 에이아이 세상에 있어 가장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사용자의 데이터 자산 공유 및 수익화를 촉진하고 모든 행위자에 대한 통제와 감사 및 명성까지 보장하면서 에이아이가 가진 이점을 최대한 확산시킨다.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는 데다가 패치 에이아이, 신규 레니넷 코인들과 초인공지능 동맹합병을 목표로 생태계 장악을 노리고 있는 만큼 향후 대규모 기술, 회사들의 주도하에 있는 모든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대한 대안 제공을 꿈꾸고 있습니다. 단점이 한 가지 존재한다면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는 비티씨 마켓에서만 거래할 수 있다는 점으로 거래 활성화 속도에 있어서는 대중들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져 있다는 점이 꼽히겠네요. 그래도 많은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테마로 코인 시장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빼놓지 않고 손에 꼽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오션 프로토콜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충분히 주목해볼 가치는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테마는 영상에서 두 번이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에 열광할 때 이 안에 숨겨진 진짜 투자 테마를 알 수 있다면 제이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숨겨진 테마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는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설명부터 드리자면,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시면서 들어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서버에서 필요한 전력량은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력량과 같아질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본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봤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사 테라바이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무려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기 소모량과 맞먹는다는 발표였는데요. 이십칠 년까지 약 이 년을 앞둔 현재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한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필요 전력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되는 모양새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비, 대변하는 기술력이나 국방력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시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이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해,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는 건데요. 따라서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이 에이아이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기관들은 실제로 이 에너지 테마에 집중을 하고 있고 개인들에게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에 투자하려고 하면 주식은 어떻게든 찾아낼 텐데 코인들 중에서 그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힘들겠죠. 그리고 찾는다 해도 이 안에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제가 거의 처음일 것 같은데 이 에너지 섹터에 들어갈 코인 리스트를 정리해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부터 이 코인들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메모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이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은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에너지 관련 종목은 여러 개 보실 필요가 없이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는 파워레저입니다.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라 다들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느낌 없는 종목이었습니다만 말씀드린 에너지 테마가 열리게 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미 탈중앙화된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파워레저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코인으로 손꼽는 종목입니다. 시총이 약 이천억 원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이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기관 투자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내역도 차트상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는데요. 코인 시장이 비트코인과 함께 무너지지 않는 한 꼭 한번 주목해 보셔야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오늘의 히든 코인이 되겠습니다. 에너지 테마로 끌고 간다면 향후 수십, 수백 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으며 실제 국내 유명 코인 투자자들과 고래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차트에 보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개미들은 영문을 모르는 상태에서 큰 손들이 꾹꾹 매물을 눌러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빛낼 테마 에이아이, 함께 성장하는 웹쓰리 기반으로 태어난 이 코인은 전기에너지와 청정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파워레저 이상으로 전기에너지 이슈에 큰 폭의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은 답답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당 코인은 단기간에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유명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 영상에서 코인명과 거래소를 직접 언급하게 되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나 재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정말로 원하시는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유료 리딩방 업자나 광고업자 등 서민들의 피 같은 돈, 이런 피 같은 돈을 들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는 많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 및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 주시면 말씀드린 에너지 관련 히든 코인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자, 간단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에너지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테마, 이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히든 코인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같이 해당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